안녕하세요. 행복다이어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책은 명의가 알려주는 염증 제로 습관 50, 지은이 이마이 가즈아키, 출판사는 시그마북스입니다. 요즘 들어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 요새 확 늙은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 원인은 몸에 숨어있는 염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에 웅크리고 있는 작디 작은 염증이 여러분의 주름과 처진 피부, 비만과 각종 질병의 원인일 수 있답니다. 숨은 염증은 만성염증이라고도 하는데 자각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 서서히 증식하고 몸 여기저기로 이동해 나쁜 짓을 하는 것이지요. 염증은 처음에 작은 불씨 상태로 존재하지만 점차 확산되면서 손쓸 수 없을 정도로 큰 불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노화와 질병입니다. 이 책은 그런 염증을 없애거나 예방하기 위한 50가지 습관을 소개합니다. 노화와 질병의 원인인 만성염증을 없애고 젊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 봅시다. 노화와 병은 염증이 만든다. 염증이라고 하면 어떤 상태가 떠오르시나요? 일반적으로 감기에 걸려 목이 부어서 침을 삼킬 때 아프거나 벌에 쏘인 곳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욱신욱신 쑤시는 증상이 떠오를 것입니다. 이런 증상은 당시에는 괴롭지만 대부분 일시적이어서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가라앉고 원상태로 돌아오지요. 그런데 개중에는 우리 몸의 같은 부위에서 염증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오래가는 염증은 다양한 질병과 관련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염증이 오래가면 세포와 혈관이 손상되고 악화해 질병이 발생합니다. 오래 계속되는 염증은 우리 몸 어디서나 생길 수 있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으로 작용하지요. 예를 들어 암, 심근경색, 뇌경색, 치매, 당뇨병 등 생활습관병과 간염, 천식, 류머티즘성 관절염, 궤양성 대장염, 아토피 피부염, 우울증 같은 질환은 만성염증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만성염증은 노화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요즘 좀 늙었나 봐 라는 느낌이 든다면 몸에 염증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이 계속되어 피부세포가 손상되면 기미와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가 처지기 시작합니다. 두피에 지속적으로 염증이 발생하면 탈모와 흰머리가 생길 수도 있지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증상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염증으로 노화가 가속되어 생긴 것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계속되는 만성염증이 병을 일으킨다. 그런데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제거하지 못해서 시간이 지나도 염증이 가라앉지 않고 오래 질질 끄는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장기간 계속되는 염증을 만성염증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책에서 다루고자 하는 주제이지요. 만성염증으로 인한 질병의 무서운 점은 급성염증처럼 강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왠지 모르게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느낄 수는 있어도 대부분은 자각하지 못하지요. 자각 증상이 없이 같은 곳에 염증이 계속되어 어느 순간 세포가 손상되고 장기와 혈관의 기능이 저하되고 나서야 병에 걸린 것을 깨닫습니다. 그 때문에 만성염증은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만성염증의 무서운 점은 염증이 불똥이 튀듯이 또 다른 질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염증이 생기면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에 이물질이 침입했음을 알리며 염증을 일으키는 작용을 합니다. 면역 기능에 필요한 물질이지만 염증이 오래가면 과다 생성되어 염증을 더욱 촉진합니다. 게다가 사이토카인은 염증으로 손상된 혈관에 파고들어 온몸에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비만이 염증을 일으키고 염증이 비만을 일으키는 악순환. 비만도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지방세포는 지방을 축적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용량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비만이 되어 지방세포의 축적 용량을 초과하면 세포가 파괴되고 백혈구가 활성화됩니다. 또한 비만이 되면 염증을 억제하는 물질이 감소해서 잘 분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비만이 지방 조직에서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하는 셈이지요. 그리고 염증으로 인해 생성되는 사이토카인 같은 염증 물질은 인슐린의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며 호르몬 작용이 둔화되면 당연히 당뇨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게다가 인슐린의 효능이 떨어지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또 비만을 일으킵니다. 인슐린은 지방을 합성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작용도 하기 때문이지요. 즉, 살이 쪄서 만성염증이 되면 더욱 살이 찌기 쉬워진다는 악순환에 빠진다는 말입니다.
정리해보면 체내의 눌어붙음, 최종 당화산물과 녹, 활성산소, 비만은 만성염증의 근원입니다. 몸 곳곳에 만성염증이 생기면 왠지 모르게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노화가 일어나고 종국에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고 젊게 살려면 바이러스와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늘어붙음, 녹, 비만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제2장 음식으로 염증 제로. 염증 제로 습관 1. 위의 80%만 먹는 습관으로 장수 유전자 온. 만성염증을 예방하거나 개선하고 싶다면 과식은 금물입니다. 제1장에서 설명했듯이 몸에 쌓인 지방이 만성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과식을 하면 서투인 유전자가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려져 있습니다. 서투인 유전자는 일명 장수 유전자라고도 불리는데요. 인간의 세포는 분열을 반복하며 신진대사를 하는데 분열 횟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서투인 유전자는 이 세포 분열의 횟수를 늘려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노화를 억제합니다. 반면 분열 횟수의 한계를 맞은 세포는 더 이상 신진대사를 하지 못해 노화세포가 됩니다. 노화세포가 축적되면 사이토카인과 같은 염증을 촉진하는 물질이 분비되면서 만성염증이 생깁니다. 즉, 서투인 유전자로 노화세포 축적을 억제할 수 있으니 노화를 막고 만성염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서투인 유전자는 만성염증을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작용을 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서투인 유전자는 평소에는 스위치가 꺼져 있어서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스위치를 켜려면 1. 칼로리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고 2. 공복감을 느끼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매 끼니를 위에 80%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숟가락 더 먹고 싶을 때가 숟가락을 내려놓을 때인 것이지요. 빨리 먹는 것도 과식의 원인이므로 천천히 잘 씹어 먹도록 합시다. 또한 먹는 양을 시각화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큰 접시에 담은 반찬을 젓가락 가는 대로 먹다 보면 먹는 양을 알 수 없어서 아무래도 과식하기 쉽습니다. 식사할 때는 음식을 1인분씩 담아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염증 제로 습관 2. 하루 중 12시간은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여러분은 오늘 언제 식사를 하셨는지요? 별로 배가 고프지 않지만 점심시간이니까 라는 이유로 식사를 했다면 사실은 여러분의 몸은 그렇게까지 음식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배가 고프다라고 느끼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앞에서 이야기했는데 과식을 하지 않는 동시에 식사 시간의 간격을 길게 띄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중 12에서 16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는 시간을 만들면 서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실천하려면 저녁 식사와 아침 식사의 간격을 가급적 길게 두는 것이 현실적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후 7시에 저녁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 7시에 아침 식사를 하면 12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는 셈이지요. 경우에 따라서는 식사 횟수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하루 세 끼를 고집한 나머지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식사를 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식사하는 시각은 시간이 아니라 내 몸에 맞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몸의 내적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가능한 한 배고픔을 느낀 후 먹도록 의식해보면 어떨까요? 원래 저녁 먹을 시간이어도 별로 배가 고프지 않다면 채소 주스로 한 끼를 때워도 됩니다. 내 몸과 의논해 가면서 식사 시간과 양을 조절하는 것은 자신의 위의 80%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염증 제로 습관 3. 한 번에 30번 씹는다. 밥을 먹을 때는 꼭꼭 씹어서 먹어라. 선생님이나 부모님에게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말인데요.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겹다는 사람도 많겠지만 사실은 이 잔소리는 만성염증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그 비밀은 침에 있습니다. 음식을 씹으면 뇌를 자극해 반사적으로 침이 분비됩니다. 침은 몸의 녹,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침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글루타치온 포옥시다제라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침에는 항바이러스와 항균 작용을 하는 물질도 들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에 나쁜 균이 침입하지 않도록 막는 역할도 하는 것이지요. 침이 충분히 분비되면 염증을 일으키는 균에 잘 감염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침은 20대를 정점으로 서서히 분비량이 감소합니다.
아기는 늘 침을 많이 흘리지만 나이가 들면 입안이 마르기 쉽지요. 침이 충분히 분비되고 있는 것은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매번 식사할 때 한 입에 30번 씹는 것을 기준으로 침이 분비되는 것을 의식해 봅시다. 잘 씹어 먹는 요령 중 하나는 한 입의 양을 적게 하는 것입니다. 입에 넣는 양이 많으면 잘 씹히지 않기 때문에 빨리 삼켜버리기 쉽습니다. 씹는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이지요. 한 입을 좀 적게 넣어서 꼭꼭 씹으며 음미하면서 먹어봅시다. 염증 제로 습관 4. 부드러운 음식이 비만을 부른다. 염증을 잡아주는 침. 침을 충분히 분비시키려면 잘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하지만 식사 중에 씹는 횟수는 옛날보다 상당히 감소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먹는 음식의 종류 때문입니다. 현대의 식탁에는 카레, 함박 스테이크, 감자 샐러드, 파스타, 라면 등 부드럽고 별로 씹지 않아도 넘길 수 있는 음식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 씹는 데 필요한 근육이 쇠퇴하면서 딱딱한 음식을 잘 먹을 수 없게 되고 그러면 근육이 더욱 쇠퇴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매일 식탁에 딱딱하고 꼭꼭 씹어야 하는 음식을 함께 올려놓읍시다. 예를 들어 뿌리 채소류나 견과류, 건어물 등이나 다진 고기나 얇게 썬 고기보다 덩어리 고기, 면류보다 쌀, 특히 현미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음식의 재료를 크게 자르거나 가열 시간을 짧게 하는 등 씹는 횟수를 늘릴 수 있는 조리 방법을 연구해 봅시다. 또한 맛을 좀 싱겁게 하면 사람들은 그 음식을 꼭꼭 씹어서 맛보게 되어 씹는 횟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잘 씹어서 천천히 먹으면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배부르다고 느끼는 것은 뇌의 배부른 중추를 자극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부터인데 이것은 식사를 시작하고 나서 약 20분 후입니다. 씹는 횟수가 적고 빨리 먹는 사람은 배부르다고 느끼기 전에 필요 이상의 양을 먹으니 살이 찌기 쉽지요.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잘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이지요. 염증 제로 습관 5. 밥은 마지막에 먹는다. 먹는 순서 다이어트, 채소 먼저라는 말이 널리 퍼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한 식사법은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부터 먹기 때문에 탄수화물에 포함된 당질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편 최근 확산되고 있는 고기 먼저, 단백질 먼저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고기와 생선 등 단백질을 섭취하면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위의 기능이 저하되고 당질 흡수가 느려진다고 합니다. 즉 채소 먼저와 고기 먼저 모두 혈당치가 급격히 상승하지 않게끔 해 최종 당화산물의 증가를 억제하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어 지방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무엇이 더 좋을까요? 처음에 무엇을 먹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탄수화물을 나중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먼저 먹을지 고민하지 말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으로 먹는 습관을 들입시다. 염증 제로 습관 6. 간식은 꼭꼭 씹어야 하는 음식을 선택한다. 식사로 영양을 제대로 섭취한다면 간식은 먹지 않는 편이 건강에 좋습니다. 그렇다고는 하지만 출출해서 도저히 참을 수 없거나 일에 집중할 수 없을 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는 당분이 적고 턱을 제대로 사용하는 꼭꼭 씹어야 하는 간식을 추천합니다. 사실 리듬감 있게 꼭꼭 씹는 행위는 쾌감을 느끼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씹는 행위와 같은 리듬 운동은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식은 금물입니다. 소량을 천천히 맛보면서 먹읍시다. 염증 제로 습관 7. 밀가루가 위장을 손상시킨다. 평소 주식으로 많이 먹는 빵과 우동, 라면, 파스타 등의 면류는 우리 몸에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의 공통점은 밀가루가 주 원료라는 것입니다. 밀 외에도 보리와 호밀 등의 곡물에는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글루텐을 잘 소화하지 못하는 글루텐 불내성이 있는 사람이나 과민 반응을 보이는 글루텐 과민증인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글루텐을 계속 섭취하면 장에 만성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이 생긴 장 내벽은 본래의 장벽 기능이 떨어져 독소를 쉽게 통과시킵니다. 이로 인해 만성염증이 온몸으로 퍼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루텐 프리 식단을 시작하면 좋습니다. 글루텐을 포함한 식품을 가능한 한 먹지 않는 식사법으로 프로테니스 선수 노박 조코비치가 실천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하지요.
그러나 밀은 간장과 된장 등에도 포함되어 있어 모든 글루텐을 배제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우선 빵과 밀을 사용한 면류, 만두 등을 삼가고 밥을 주식으로 하는 식단을 하는 것부터 시작합시다. 염증 제로 습관 8. 우유가 건강에 좋다고만은 할 수 없다. 우유는 만성염증을 일으키기 쉬운 식품입니다. 주범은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인데요. 카제인은 소화가 잘 안되고 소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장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일으키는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앞에서 다룬 글루텐처럼 과다 섭취하면 장벽 기능이 저하되고 독소가 혈액 속으로 침투해 몸의 독소와 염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해외를 중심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이 글루텐 프리처럼 카제인 프리 식생활을 하고 있지요. 우유 대신 두유와 아몬드 우유를 섭취하고 카제인 프리 요구르트와 치즈, 아이스크림 등이 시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를 비롯한 유제품을 섭취하지 않으면 칼슘이 부족해질까봐 신경 쓰일 것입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할 뿐 아니라 다른 식품보다 흡수율이 높기 때문이지요. 별다른 조리 없이 마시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칼슘을 보충하기 위해 우유를 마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칼슘은 우유 이외의 음식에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콩 제품, 작은 생선, 해조류, 녹황색 채소에도 칼슘이 풍부합니다. 염증 제로 습관 9. 장부터 건강해지는 뼈스프. 장에 나쁜 음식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장관 점막이 염증을 일으켜 색이 씌워진 상태를 새는 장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손상된 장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새어나와 전신에 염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몸 상태가 나른하거나 식욕부진, 고혈압, 암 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스트레스성 복통이 있듯이 장과 마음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장은 제2의 뇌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기관이랍니다. 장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고 몸 상태를 정돈하도록 합시다. 장 상태를 개선하려면 음식도 중요합니다. 저는 여기서 뼈스프를 추천합니다. 뼈스프는 고기나 생선뼈, 여기에 껍질도 포함해 통째로 육수를 낸 국물을 말합니다. 소, 돼지, 닭, 외, 생선, 새우, 게 등을 사용하지요.
평소 무심히 버리는 뼈와 껍질. 하지만 사실 그것은 아미노산, 칼슘, 콜라겐 등 비타민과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는 슈퍼푸드인 것입니다. 뼈는 딱딱해서 먹기 힘들지만 국물로 만들면 영양소를 버리지 않고 감칠맛 성분까지 온전히 맛볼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속꼬리, 돼지고기는 족발, 닭고기는 닭날개 부분을 추천합니다. 생선은 머리째 사용합시다. 젤라틴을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다양한 재료를 넣어 끓이는 탕 요리도 좋지요. 마지막에 밥을 넣고 졸여서 먹으면 장에 유익한 영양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염증 제로 습관 10. 먹자마자 단맛이 느껴지는 음식은 피한다. 당질은 혈당을 높입니다. 그 중에서도 설탕은 체내에 쉽게 흡수되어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기 때문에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지요. 당질은 포도당, 과당 등의 단당류로 분해되고 흡수되는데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결합된 이당류에 속하므로 포도당 다음으로 쉽게 분해 흡수됩니다. 또 설탕의 무서운 점은 중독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설탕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다량 분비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혈당이 떨어져 저혈당 상태가 되는데 이번에는 몸이 혈당을 올리기 위해 당분을 원합니다. 배가 고프지 않은데 단 음식이 당겨서 단 것을 먹으면 다시 혈당이 치솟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결과적으로 설탕 의존증 상태가 됩니다. 설탕, 과당, 인공 감미료와 같이 맛보자마자 달콤함이 느껴지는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물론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겠지만 단 음료나 음식을 가급적 피하고 메뉴와 조리법을 연구해서 요리에 사용되는 양을 줄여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명의가 알려주는 염증 제로 습관 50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